금천구는 지난 이십구일 금천평생학습관에서 제일 회 취업대비 교실을 진행했습니다. 이번 취업대비 교실은 관내 주민들의 취업 능력을 향상시키고 성공적인 취업을 돕기 위해 마련되는데요. 이날 진행된 강의는 취업을 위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법, 효과적인 면접 대응법과 구직자가 알아야 할 상식 등의 유익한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.
뭐 가서 면접 보는 법, 안 되면은 개인적으로도 면담을 하시면은 자세하게 어떤 분야에 어떻게 일을 하시면 좋다는 걸 갖다 안내를 잘 해주실 거예요. 잘 들어보시고요. 다음에도 혹시 구직 관련해서 또 문의가 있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어, 금천구에서 이 취업 대비 교실을 운영하면서 많은 정보를 얻어가는 것 같은데요. 앞으로도 이런 좋은 자리 많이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선착순으로 모집된 이번 강의에는 약 사십여 명의 취업 준비생들이 열띤 모습으로 참여했는데요.
이제 뭐 저를 만나고 구직 등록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고 오늘 처음 좀 계신 것 같아요.
금천구는 이처럼 관내 취업 준비생들을 위한 취업 대비 교실을 지속적으로 운영해 구민들에게 필요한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구민 중심의 금천구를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.
이렇게만 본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냥 뭐야 얘는 학교 다닐 때 아무것도 안 해.